안녕하세요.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어제 글 쓰고 영상으로는 이제 올릴 시간이 없어서 유튜브도 게시판 글에다가 잠깐 잠깐 글은 쓰긴 했는데 아무래도 영상으로 올리거나 별도의 글로 좀 포스팅하셔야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어제 기준으로 특별 코드하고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저녁에 핫딜, 그리고 핫딜 전용 코드가 추가됐습니다. 핫딜 전용 할인 코드긴 한데 얘는 전체 상품에 일단 적용이 되는 것 같긴 해서 핫딜하고 상관없이 전체 상품에 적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진행되는 이벤트가 카드 할인이 나쁘지 않고 할인 코드도 조금 나쁘지 않아서 이벤트가 전반적으로 조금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셋째 주에 진행되는 이벤트가 한 삼 일 정도 예정이긴 했었는데 어제 새로 나온 달력을 보니까 일주일 정도로 다시 기간이 늘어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하면 셋째 주 이벤트도 S급으로 할인 코드하고 카드 할인이 나올 것 같긴 한데, 근데 후반에 있는 이벤트는 일단 세부적인 정보가 아직 올라오지 않아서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카드 할인하고 할인 코드 둘 다 제공이 될지는 일단 확실하진 않습니다. 원래 월에 한 번만 제공되긴 하고 작년이었나? 원래 초이스데이 때 할인 코드가 나온 경우가 있고 안 나온 경우가 있었는데 카드사 이벤트하고 좀 겹치면서 초이스데이에 할인 코드, 카드 할인이 지, 어, 지원이 되고 월 중순에 진행되는 원래 이벤트에서도 할인 코드하고 카드 할인이 이렇게 제공된 경우가 한두 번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일단 잘하면 제공이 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확실하진 않고 일단 알리 관계자로부터는 셋째 주에 S급 이벤트가 있다라고만 전달받았으니까 적절하게 참고하시고요. 개인적으로는 환율이나 카드 할인, 할인 코드 이용하셔서 구매하시려는 제품이 평소보다 어느 정도 저렴하다 싶으시면 구매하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할인 코드가 제가 오후 때는 봤었는데 지금 밑에 나와 있는 추천 제품들 정보를 계속 갱신하면서는 확인을 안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는 코드가 어제 특별 코드가 추가가 됐었고, 그 다음에 저녁에 이제 핫딜 페이지가 오픈이 되면서 핫딜에만 쓸 수 있는 음식 적용 할인 코드가 나오고 핫딜 제품에 쓸 수 있는 전용 할인 코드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얘는 핫딜이라고 가보면 핫딜 전용이라고 써 있는데 적용되는 상품이 핫딜이 안 나오는 일반 제품에도 적용했을 때 적용이 됐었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구매하려는 제품에다가 그냥 여기 있는 코드도 한번 써보시길 바라고요. 얘는 백에 십육인데 얘는 이백십구에 이제 삼십이고 얘는 이백에 삼십오 정도로 삼백구십구에 육십, 삼백오십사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금액대 잘 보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여기는 코드도 적용은 됐었는데 저렴한 제품 구매하실 때 안되면 적절히 한번 두 개 있는 코드들을 하나씩 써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영상 만드는 시점에서는 일단 얘, 아, 밑에 있는 거는 확인해 봤고 위는 다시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위에 있는 코드도 아마 적용이 됐었고 일일구구육은 아직 확인 안 해봤고요. 할인 코드는 이제 프로모션 코드 입력하는 부분에다 입력하시면 되고, 기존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 있는 코드랑 여기 있는 코드 두 개 동시에 적용을 할 수 없고, 한 주문당 하나의 코드만 사용할 수 있고 한 번 사용한 코드는 다시 사용할 수 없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카드 할인은 이제 일부 페이류나 일부 카드가 종료된 게 있기 때문에 어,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기존 글로 이동하는 거 불편하실까봐 일단 추가해놨고요. 요번에 가장 베스트는 네이버페이의 이제 머니카드가 혜택이 좀 많아서 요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고, 요 카드가 없으면 나머지는 할인 남아있는 카드들을 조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칠십 달러대하고 백 달러에 좀 뭉쳐있다 보니까 할인율이 꽤 큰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보면 앞에 있는 할인 코드가 백에 십육 달러 할인이 되기 때문에 백에 십육하고 백십육 달러 정도짜리 결제하시면 대략 한 삼십일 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 같은 경우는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앞에 프로모션 코드를 비롯해서 전체 할인 코드를 입력하고 난 가장 마지막 예정 금액에서 배송비를 제외한 금액이 앞에 나와 있는 카드 금액을 만족하면 여기에 즉시 할인이라고 해서 이쪽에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할인 코드는 또 마찬가지로 배송비를 제외한 전체 금액 기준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백 달러 이상의 십육 달러 할인 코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오십 달러짜리 제품 두 개를 뭐 장바구니에 담으셔서 한 번에 백 달러를 만드셔서 결제를 하셔도 되고, 그냥 백 달러짜리 제품을 바로 결제하셔도 되고 그건 상관이 없는데, 일단 할인 코드나 카드 할인이나 전부 다 배송비를 제외한 결제 금액 기준으로 보고 적용되는 순서는 할인 코드, 그 다음에 카드 할인 순으로 적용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이제 오픈되어 있는 라스트 핫딜 쪽에 가시면 아무래도 인기 있는 제품이 많이 올라오니까 이쪽에 있는 제품 참고하시고, 앞에 나온 것처럼 얘는 식품 전용 코드고 그 외에는 전체 코드 있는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 코드 말고도 기타 자세한 내용은 기존에 올렸던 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좀 자주 이용해야 되는 페이지는 아무래도 어떤 제품 구매할지 모르겠으면 베스트셀러 아니면 재고 정리 쪽, 그리고 이번 이벤트가 한국 제품 쪽으로 좀 더 포커싱이 돼 있다 보니까 한국 현지나 천억페스타 쪽 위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쿠폰센터는 이제 특정 카테고리별 상점 쿠폰이 있으니까 이쪽도 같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꽁돈 대첩은 가끔씩 이제 지금처럼 큰 이벤트 있을 때 저렴한 제품이 나오는데 상단에 있는 특가 제품은 카드 할인하고 할인 코드가 안 먹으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이소 같은 천원마트도 저렴하니까 배송 빠른 쪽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국내에 들어올 때 유월부터 시행하기로 했던 수입 금지 제품이 이제 진행은 안 하기로는 했는데, 일부 알리 셀러 같은 경우는 케이씨 인증이 없으면 아마 통관이 안 될 수도 있다라고 해서 제품 발송을 조금 꺼리는 셀러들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일단 국내에서는 시행은 안 하기로 했었지만 혹시 모르니까 만약 셀러가 발송을 안 하, 그런 케이씨 인증 때문에 발송을 안 한다라고 하면 관세청에 한번 문의해 보시고 관세청에서 확실한 답변 받으셔서 괜찮으면 셀러한테 괜찮다라고 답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정 제품 추천해달라고 그래서 일단 알리에 올라왔었던 글로벌 top 삼천 제품 목록 받은 거 이쪽에 링크에 올려놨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은데, 여기는 쭉 링크가 삼천 개 정도 있기 때문에 좀 페이지 양이 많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냥 아, 요런 제품들이 좀 인기가 많다 정도 하고, 그 금액 앞에다가 핫한 제품은 에이치오티라고 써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품 이미지 밑에 할인 코드가 있는 게 자체 할인 코드가 있는 제품들은 할인 코드 넣었으니까 적절히 참고하시고, 개인적으로는 top 삼천보다 앞에 설명드렸던 이제 베스트셀러나 이런 쪽 위주 보시고 참고할 제품 없으면 여기 있는 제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운드가 커졌었네요. 얘는 이번 추천 제품이라고 알리에서 올라오긴 했었는데 굳이 이번이 아니라 아무래도 좀 자주 이용한 제품들이니까 해당 제품들을 큰 행사 있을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특정 제품 추천 요청하셔서 일단 자주 소개해드렸던 제품하고 좀 질문이 많이 왔던 제품 한두 개만 일단 참고해봤고요. 지금 엔더 쓰리 같은 경우는 브이쓰리 에스이 제품이 있고 K 제품이 있는데 K가 조금 더 고속이고요. 에스이 제품은 지금 팔십칠 달러에 구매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이 제품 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 K 같은 경우도 이제 할인이 좀 많이 먹어서 백이십팔 달러에 구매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다른 제품을 합쳐서 드시면 대략 한 백이십팔 달러인 거, 백이십팔 달러이고 그냥 단독으로 구매하시면 대략 한 백사십구 달러여서 십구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뒤에 한 몇백 원 붙긴 하는데, 그래서 해당 링크 방문하셔서 지금 핫딜 전용이라고 나온 할인 코드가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제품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적용하시고, 그 다음에 네이버페이가 백십오 달러 할인이라서 네이버페이 적용하시면 백삼십구 점 오이 달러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만약 네이버페이 없으신 분들은 일반 신용카드는 칠십 달러대에 구 달러부터 십일 달러 정도가 있으니까 대략 한 사 달러 정도 비싸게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으리라고 보고요.
에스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백십팔 달러에 나왔기 때문에 핫딜 전용 십육 달러 적용하면 딱 간당간당하게 십오 달러 할인이 적용이 가능하고요. 예. 그래서 이거 다 적용하면 팔십칠 달러인데 얘도 동일하게 네이버페이에 머니카드가 없으시면 일반 신용카드로 구 달러에서 십일 달러 정도 할인 적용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 K가 아무래도 할인이 조금 많이 먹고 K가 좀 많은 사람들이 좀 희망하셔서 K가 백사십 달러 정도에 십오만 원으로 나왔으면, 음, 가격이 나쁘지 않아서 K 정도 좋을 것 같고요. 그 킹룸 같은 경우는 그냥 가격이 워낙 저렴하게 나왔고 지금 이벤트 자체에 구십삼 점 팔칠 달러인데 이제 앞에 있는 할인 코드, 얘가 할인 코드가 적용이 안 되면 얘는 초반에 올렸던 글이어서 아마 할인 코드가 안 되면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미리 받기 하셨던 분들은 십이 달러 쿠폰이 아마 있을 텐데 그거 적용하시면 아마 이 정도 금액이 될 것 같고, 아니면 앞에 있는 칠 달러 정도 합쳐서 앞에 있는 십육 달러 할인 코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금액대를 놓고 보면 킹룸보다는 차라리 앞에 있는 이 제품이 조금 더 나으니까 굳이 다른 제품 포함하셔서 할 거면 여기 있는 제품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킹룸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벤트 사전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알려드렸었던 십육 달러 쿠폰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쿠폰 이거 받으신 분들은 그냥 카드 할인 없이도 육십오 달러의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추가 오 달러 정도 제품 한 일 점 이 달러 정도, 아, 사 점 이 달러 정도 제품 추가하시면 카드 할인 구 달러에서 십 달러 할인이 또 가능하다 보니까 이거 갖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미니pc 추천해달라고 하셨던 분들도 있어서 음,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만 써봤기 때문에 이 제품하고 여기 있는 제품이 조금 인지도가 좀 있는 것 같아서 기존에 올렸던 제품 대비 가격을 확인해 보니까 가격이 그래도 최근에 나 진행됐던 이벤트보다 많이 떨어져서 여기는 옵션 팔 기가 옵션 선택하시면 육십오 점 일이 달러, 백 기가 옵션 선택하시면 칠십육 점 공오 달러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어, 필요하신 분들 참조하시라고 올려놨고요. 현재 보시면 팔 달러 할인 코드하고 카드 할인, 저는 이제 갖고 있는 카드가 신한카드뿐이었기 때문에 구 달러만 적용이 됐고, 이제 십육 기가짜리 옵션이 아무래도 할인이 좀 많이 먹어서 여기서 팔 달러보다 십육 달러 할인 코드 적용하시고 구 달러 할인 적용하시면 칠십육 점 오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얘가 메탈이었나 기억이 조금 애매한데 세부 설명 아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 요 모델이 조금 더 아마 많이 쓰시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앞에 있는 제품만 써봤기 때문에 요 제품은 쿨러가 달려 있어서 일단 소음이 약간 미세하게 쿨러 소음은 좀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제품이고 위에 뚜껑 열리고 아, 하드 하나 추가 가능하고 메모리 확장이 조금 기억이 애매하네요. 저는 리뷰 글들도 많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재 제품도 예전에는 이 레이저 모듈이 엔 삼공육일공이 아니라 엔 삼공팔이공짜리로 사십 와트짜리가 들어가 있었고 가격대가 좀 비슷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백 달러 막 넘어가고 하면서 모듈도 엔 삼공육일공으로 바뀌고 금액이 꽤 비쌌었는데 지금은 엔 삼공육일공 그대로 유지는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레이저 모듈은 좀 더 하향이 된 상태가 이제 작년 하반기인가부터 요렇게 바뀌어서 가격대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네, 그때 가격 대비 지금 네이버 페이머니 카드가 있다 보니까 최대 할인 적용하시면 이 제품 자체에 보니까 에이에이 일일삼구라고 해서 여기 클릭하시면 요 할인 코드 나와 있는 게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할인 코드 입력하시면 이십 달러 할인이 되고, 만약에 요 할인 코드가 품절이 되거나 적용이 안 된다 그러면 여기는 십육 달러짜리 할인 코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코인 이벤트 통하셔서 코인 모으셨던 분들은 코인으로 삼 점 사공 정도 할인되고, 카드 결제 십오 달러까지 적용하시고 여기 선택하셨을 때 일 달러 상점 쿠폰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적용하시면 백삼십 달러여서 관부가세 면제되는 면세범이다 보니까 백삼십 달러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한 백오십 달러에서 백사십 달러 중후반 정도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백삼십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